디아블로3 시즌 35 레벨업 가이드를 초보자도 알기 쉽게 자세히 알려주도록 하겠다. 일단 도전 균열을 먼저 클리어하도록 하자. 그리고 좌측 하단에 보면 읽지 않은 메시지가 있는데 눌러보면 보관함 하나가 있을 것이다. 이 상자를 까서 나온 모든 재료템들을 획득한 뒤 의식의 제단 첫 번째를 해금해주도록 하자. 이제 가장 중요한 아이템 요구 레벨을 해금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선 온전한 다이아몬드가 필요하다. 레벨 18부터 나오기 때문에 액트2의 태초자의 사원에서 레벨업하는 것을 추천한다. 생각보다 금방 찍을 수 있을 것이다. 레벨 18이 되었다면 액트2의 줄퉁쿨레를 잡아주면 된다. 현상금 사냥 표시가 없으면 안되기 때문에 나올 때까지 재접속을 해주길 바란다. 이렇게 표시가 나온다면 바로 들어가서 잡아주도록 하자. 위쪽에 은닉함을 열어주면 다이아몬드가 나오게 된다. 이걸 두 개 모아 합성해주면 온전한 다이아몬드 완성이다. 의식의 제단으로 달려가 요구 레벨을 해제해준 뒤 무기와 방어구를 구입하면 되는데 지존이라는 아이템만 각 부위별로 구입해서 장착하도록 하자. 이러면 아이템은 세팅 완료다. 이제 다시 태초자의 사원으로 고행육에서 사냥을 한다면 폭풍 성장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다들 디아블로3 시즌 35 레벨업 하는데 이번 영상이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